야, 나도 장발로 머리 기를까?
야, 너 절대 못 길러. 너 분명히 포기한다 그거. 뭐야, 너 친구 불렀어?
아니, 비번호 10년째 그대로야.
와, 여기 있었구나.
오이.
야, 너 누구야?
야, 우리를 기억 못해?
야, 미래에서 왔는데 어떻게 기억해?
어, 그러네. 미래에서 왔다고?
와, 너 뭐야? 야, 진짜 나랑 닮았잖아. 야, 안 돼, 더 이상 다가오지 마. 왜? 그 우리 둘이 담기는 장면을 촬영할 수가 없어. 아, 맞다. 아, 그럼 일단 여기 와서 앉아.
야, 머리 길렀네. 야, 괜찮지? 아니, 근데 너네가 미래에서 온 건지 어떻게 믿어?
아, 그거? 아, 기다려봐. 내가 ZZZ 플립 플립 플립에 적어놨는데.
야, 너는 이런 거 처음 보지? 나중에는 핸드폰 이렇게 나와.
자, 일단 너가, 아, 아니다. 내가 수능에서 너 싹 다 9등급 받았지? 어? 맞아. 그리고 너 전 여친 집 앞에서 막 울고불고 막 빌다가 경찰서 간 적 있지? 그건 아닐걸? 그게 맞을걸?
그게 맞아.
아씨, 그걸 왜 이야기하냐고. 야, <laughs> 이렇게 이야기할 거야. 너 진짜 병신이다. <laughs> 그래, 내가 병신이다.
야, 나도 알려줘. 아, 너 민지랑 사귀다가 얘한테 뺏겼지? 아직 사귀고 있는데? 야, 우리 8년 전으로 온 거 아니야?
야, 우리 10년 전에 온 거잖아. 그걸 스포하면 어떡해.
방금 무슨 소리야? 빨리 말해봐! 아니야. 아니, 농담이야, 농담. 그럴 리가 있나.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너 지금 똑바로 말 안 하면 나 탈모약 끊는다? 아니, 농담이라니까! 너 진짜 각오해. 나 진짜 약 다 버린다. 나 약 다 진짜 버린다. 어, 버린다. 어. 뭐야? 야, 너 빨리, 빨리 약 안 주워 너 이렇게 살래? 너 폐암도 걸리고 싶어? 어? 빨리, 빨리 말 안 해? 어? 야, 너 약 안 먹는 동안 민지한테 차이는 거야, 너.
야, 민지가 예쁘긴 해, 그지? 무슨 소리야. 기찬이 여자친구인데.
아, 빨리 약 먹. 제발.
내가 민지랑 사귀게 된다고? 너 민지 좋아하잖아. 뭔 헛소리야. 내 양심에 손을 얹고 절대 아니야. 손가락부터 풀어. 야, 비밀이다. 너 진짜 쓰레기구나. 그래, 내가 쓰레기다. 뭐야, 탈모약 먹기로 쇼부 본 거야?
어, 그리고 민지 관련된 얘기도 다 했어.
됐다. 야, 우리 이만 갈까? 야, 이렇게 해놓고 가면 어떡해.
야, 우리 시간이 다 돼서 이제 가봐야 될 것 같거든? 우리 간다잉.
야, 우리 10년 뒤에 유튜브 구독자 수만 알려줘, 제발. 아이씨, 가버렸네. 야, 그 민지 이야기는 거짓말인 거 알지?
언제부터야!